그리고 무당들끼리도 술을 먹다 보면은 또 무당들끼리도 술 먹는 무당들끼리 또 이렇게 끼리끼리 모인다고 술 먹는 무당들끼리 또 만나게 됩니다. 만나서 무당들끼리 또 직성 다툼을 하고 성격 다툼을 하고 이제 그런 일들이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 무당들끼리도 술 먹다 말고 뭐 동물들 이야기가 이제 많이 나옵니다. 예? 뭐 소년, 개년, 뭐 이렇게 말년 이런 일들이 술자리에서 많이 이제 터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종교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술 먹고 그 좀 인사불성되고 컨트롤이 안 되는 그런 행동, 일반인들도 잘 안 하는 행동을 무속인이 술 먹고 한다면 좀 안 좋잖아요. 그리고 이미 맑은 정신으로 신명하고 소통이 되고 이렇게 좀 돼야 되고 자기 자신도 아직도 닦아나가는 과정이거든요. 아직도. 그런데 술을 이렇게 즐겨 먹다 보면은 언제 닦고 언제 공부하고 언제 닦고 언제 기도할 거야. 기도해도 내 자신을 찾을까 말까인데 항상 자꾸 내 자신을 단련을 해야 되고 단도리를 해야 되고 술을 안 먹고 살아도 내 자신과의 싸움이잖아요. 내 자신이 또 뭔가 이제 게을러질 때도 있고 뭐 화날 때도 욱해서 안 해야 될 행동도 할 수도 있고 술을 안 먹어도 그런데 술을 먹으면은 더 심하단 말이죠. 그럼 더 심한데 그거를 또 술 먹고 했던 행동을 기억을 못한다. 그러면은 더 문제죠. 술 먹고 기억을 못하는 행동까지 하게 되면은 큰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술자리에서 술 먹으면서 점을 보기도 하고 점을 치기도 하고 그런 무당들도 있거든요. 술 먹으면서 점을 치는 거는 이거는 자기 술 안 먹고 맨정신에서 점상 앞에서 점을 상담을 해야 되고 점을 쳐야 되는데 술 먹다 말고 점을 치는 거는 이거는 미친 인간이에요. 미친 인간. 정상이 아니에요. 미친 남자면은 뭐 아무튼 미친놈, 여자면은 미친 니은. 예? 아니, 미친, 예. 술 먹고 <laughs> 점을 보고, 아니 신령님들이 왔는데 술 먹고 점사를 치게 하는 신이 어디가 있겠어요. 그렇잖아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술 먹고 점괘가 나온다는 거는 잡신이 붙은 거지. 술귀신이 붙어서 그 술귀신이 이야기하고 점을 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건 신으로 볼 수 없죠. 귀신이 장난치고 귀신이 농간을 부리는 거죠. 귀신의 농간. 귀신의 농간에 그 무당이 빠져 있는 거예요.
허주 잡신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잡신 허주가 그 무당한테 붙어 있는 줄도 모르고 그렇게 술 먹고 댕기고 술 먹고 싸우고 술 먹고 점보고 술 먹고 여자를 만나든지 남자를 만나든지 그러고, 이거는 일반인보다도 못한 아주 나쁜 행동이잖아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더라. 제가 이제 30년 가까이 술 먹는 무당들을 지켜봤을 때 꼭 그런 실수를 하더라. 대부분 하더라. 그런 거를 제가 이제 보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점보로 와서 자기가 알고 지냈던 무당들, 술 먹는 무당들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그런 일들이, 불미스러운 일들이 많이 발생이 좀 된 이야기도 전달도 전해 들었고, 또 제가 관찰을 해봤을 때도 그런 일들이 많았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술 먹는 무당들은 아무튼 피해야 됩니다. 정상적인 신이 들어온 게 아니고 잡신이 붙어 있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술을 수시로 먹는 무당, 제가 먼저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상대방들한테 문제없이 그냥 맥주 한두 잔, 주량이 세면은 맥주 한두 병 먹고 아무렇지 않고 흐트러짐 없이 행동할 수 있는 사람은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목말라서 술 좋아하는 사람은 맥주를 시원하게 한 잔 먹는 것도 맛은 그런 맛이 있는가 보더라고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술을 안 먹기 때문에. 그런데 아무튼 가끔 먹는 술이나 조금씩 먹는 술, 남들한테 실수 안 하는 선에서 하는 거는 굳이 제3자가 뭐라고 할 필요는 없죠. 거기까지는. 또 자기 무속인 생활 열심히 하면서 문제 없이 하면서 가끔 조금씩 그 정도 하는 정도는 나쁘진 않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그 선을 넘어서 습관적으로 수시로 그리고 술 먹고서 행동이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술을 계속 주기적으로 이렇게 알코올이 중독된 것처럼 술을 자꾸 찾아서 먹게 되면 분명히 그 무당은 잡신과 허주가 술 먹었을 때 차고 들어와서 이상한 나쁜 행동을 하게 될 것이고, 그것이 곧 천지신령님께서 벌전을 내리는 겁니다. 술 먹고 사건 사고가 터지는 무당들은 술 먹고서 잡신이 들어와서 사건 사고가 터지게 만들어 놓고 깨달음에 이르게 하는 신명 벌전인 겁니다. 그렇게 벌전을 내렸는데도 못 깨닫는 무당들이 또 있어. 이 사람들은 절대로 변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술을 매우 조금씩 적당히 먹는 건 술 마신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아무튼 너무 도에 지나치게 먹는 거는 속된 말을 쓰면 술 처먹는다. 이 술 처먹는 무당들은 이런 좀 제대로 된 무당이 아니죠. 술을 처먹는 무당들은 신을 모실 자격이 없고 또 손님 상담할 자격이 좀 안 된 무당들인데, 억지로 무당 행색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좀 제대로 안 돼 있는 무당이라고 볼 수 있죠. 아무튼 이 무당 신을 모시고 살아간다는 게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하기 때문에 힘듭니다. 또 손님들 상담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합니다. 근데 그런 거를 기도하든지 운동하든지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내든지 하는 게 좋고요. 술을 먹고 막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그 무속인들이 스스로 자살하는 사람들 보면은 또 일반 사람들도 그렇고요. 자살을 한 사람들 보면은 평소에 신경정신과 약을 먹고 있으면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술까지 먹는 사람들, 일반인도 그렇고 무속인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떠한 인간이든 신경이 예민해서 신경정신과에 약을 먹거나 복용하는 사람이 술을 먹는다, 술까지 즐겨서 먹는다. 이 사람들은 이상한 행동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미친 짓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운수가 사나울 때는 그 사람들의 목숨까지 사라지는, 자살을 하는, 이 세상을 떠나는 일들이, 사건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대부분은 신경정신과 약을 먹고 술을 먹었던 사람들이 자살을 하더라. 이제 그런 것도 이렇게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술 먹는 무당은 결론은 조심해라. 술 먹는 무당은 끊어야 맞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이 술 먹는 무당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1편 먼저 전편하고 2편까지 계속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잘 알아들으셨을 거다 생각을 합니다. 왜 술을 먹으면 문제가 되는 것인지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무튼 이 방송을 보시는 일반인들은 술 먹는 무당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이미 거기에는 신령스러운 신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술을 먹고 있는 무당이 이 방송을 본다면 술을 끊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술도 끊지 못하면서 어떻게 신을 모시고 자기 자신을 수련하면서 남들의 인생을 상담하면서 살 수가 있겠어요. 그쵸? 술부터 끊어야 되겠죠. 그것이 기도이며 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